지난 팔 일부터 내린 폭우로 경기도 내 인명피해가 증가하는 등 시간이 갈수록 피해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기록적인 폭우로 수도권에 많은 피해가 발생한 가운데 많은 비로 지반 침하나 산사태 등의 위험이 높아진 만큼 이상 징후가 없는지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이번 집중호우로 서울 신림동 반지하 주택에서 세 명이 숨지는 사고가 발생한 것과 관련해 경기도가 반지하 주택에 대한 수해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최근 삼 년 연속 내부 청렴도 최하 등급을 받은 양주시가 이 같은 불명예를 씻기 위해 인사 시스템 개선 등 제도 개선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지난 팔 일부터 이어진 폭우로 경기도 내에서 인명피해와 재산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십일 일 오전 기준 인명피해는 사망 세 명, 실종 세 명, 부상 열여섯 명 등입니다. 이재민은 백팔십칠 세대 삼백삼십사 명이 발생했고 침수 피해로 일시 대피자도 이백칠십칠 세대 오백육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하천 제방은 여덟 곳이 무너졌고 산사태와 토사 유출은 서른여덟 곳에서 발생해 현재 응급복구가 진행 중입니다. 주택과 상가는 백오십육 곳이 침수됐으며 차량 삼백십오 대가 물에 잠겨 견인됐습니다. 네, 앞서 보신 것처럼 비 피해가 상당했는데요. 자동차 와이퍼를 작동해도 앞이 보이질 않고 달리는 도로 위 자동차 바퀴가 물에 잠길 정도였죠.
네, 십 일 하루 맑은 날씨를 보였지만 또다시 비가 내렸다 그쳤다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기상청은 다음 주에도 비가 계속될 전망이라고 밝혔는데요. 약해진 지반 탓에 적은 비에도 큰 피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미 많은 비로 도로 아스팔트 아래 토사가 빗물에 휩쓸려 내려갔고 지반은 물을 머금어 많이 약해져 있습니다. 또 저수지와 하천, 계곡도 물이 많이 불어난 상황인데요. 전문가들은 이런 때일수록 적은 양에 비해도 지반 침하나 산사태, 하천 범람 등이 발생할 확률이 높고 옹벽과 배수구가 많은 도심에서는 이상 징후가 없는지 유심히 살펴봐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평상시에 보지 못했던 균열이 있거나 또 배수구 같은 데서 그 진한 흙탕물을 동반한 그 물이 흘러나오거나 이런 것이 보일 때는 특별히 주, 주의하셔야 되는 것뿐만 아니라 아, 일일구나 행정기관에 미리 좀 신고해 두시는 것도 필요한 조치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이 같은 증상이 나타난다면 곧바로 대피를 해야 하지만 산사태의 경우 발생까지 시간이 짧기 때문에 대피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사전에 균열이 있는 도로나 산 비탈면, 물이 불어난 계곡 등 위험 지역은 접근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비가 그쳤다고 괜찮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각별한 주의도 필요한데요. 무엇보다 안전이 우선입니다. 비 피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이번 집중호우로 서울 신림동 반지하 주택에서 일가족 세 명이 숨지는 사고가 발생한 것과 관련해 경기도가 반지하 주택에 대한 수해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김동연 경기도지사는 최근 이재민 임시 거주시설을 방문한 자리에서 반지하 주택 실태조사와 함께 대책 마련에 나설 것을 주문했습니다. 이에 따라 도는 반지하 주택에 대한 방제시설을 지원하고 경기연구원이 제안한 공공임대주택 이전 지원에 대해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현재 경기도 내에는 유월 말 기준 팔만 칠천여 세대의 반지하 주택이 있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네, 이번 호우로 경기도 내 학교 마흔네 곳이 피해를 입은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경기도 교육청은 지난 팔 일부터 내린 폭우로 도내 마흔네 개 초중고등학교가 옹벽이 무너지고 토사가 유입되는 등의 수해를 입었다고 밝혔습니다. 또 교직원이 거주하는 사택 두 곳도 피해를 입었는데요. 도교육청은 학사 일정을 고려해 개학 전 복귀를 완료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의정부시의회가 지역 내 폭우 피해 점검을 위해 십 일부터 십이 일까지 예정됐던 제주도 의정연수를 취소했습니다. 지난 팔 일부터 의정부 지역에 삼백이십구 점 오 밀리미터 이상의 폭우가 쏟아지면서 주택과 도로 침수 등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시의회는 예정된 의정연수를 하루 전 취소하고 지역 내 수해 현장을 방문해 피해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기초지자체들이 늘 청렴 구현을 다짐하지만 매번 좋은 성적을 받진 못하죠. 양주시 역시 최근 삼 년 연속 내부 청렴도 최하 등급을 받아 질타를 받았는데요. 시에서도 어떤 대책이 필요할지 고심하고 있습니다.
네, 양주시의회 김현수 의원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어, 양주시 사실 그동안 내부 청렴도 지수가 높지 않았습니다. 이제 원인을 알아야 대책 마련이 필요할 텐데요. 자, 먼저 원인이 어디에 있다고 분석하고 계십니까?
내부 청렴도는 조직 문화의 현 주소를 보여주는 지표이고 자화상인데, 우리 시는 지난 삼 년간 최하 등급인 오 등급을 삼 년 연속 받고 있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인데요. 제가 꼽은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인사행정에 대한 불만, 체계적인 내부 신고 시스템의 부재, 청렴하지 않은 조직 문화를 그 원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인사행정과 신고 시스템 등을 문제로 지적해 주셨습니다. 이 문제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아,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요. 어, 첫째, 예측 가능한 조직이 되어야 합니다. 특히 예측 가능한 인사행정이 이루어져야만 조직 내 불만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인사뿐만 아니라 시 결정에 대한 사전 예고, 정책 결정에 대해 단계별로 공지하는 정책 예고가 꼭 필요합니다. 둘째, 체계적인 내부 신고 시스템을 갖춰야 합니다. 내부 청렴도는 주먹구구식 조치로 개선되지 않습니다. 근거 없는 소문만 양산하는 익명 게시판보다는 든든한 조직 시스템에서 직원들이 마음 놓고 일할 수 있어야 합니다. 특히 신고자 신원보호 의무를 위반하고 신고자 개인정보를 수소문하는 직원 등에 대해서는 원 스트라이크 아웃 제도 도입을 해서 확실한 장치를 마련해야 합니다. 셋째, 스스로 청렴한 조직이 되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상대가 먼저 제안하지도 않았는데 집이 가깝다는 이유로 카풀을 강요하거나 회식 후 음주하지 않은 직원에게 대리운전을 강요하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 세부 내용이 익명 게시판에 공유되고 있습니다. 부끄러운 일입니다. 청렴한 조직을 위해 우리 조금씩만 불편해지길 제안합니다. 이러한 예측 가능한 조직, 시스템에 대한 조직, 청렴에 강한 조직으로 시정개혁을 이루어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건강한 시정 만들기 의회의 역할이 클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어떤 노력들 기울이실 계획입니까?
예측 가능한 조직, 체계적인 내부 신고 시스템을 갖춘 조직, 청렴에 강한 조직으로 거듭나 시정개혁을 이루어낸다면 그 이득은 시민과 공직자 모두에게 돌아갈 것입니다. 그렇게 되도록 지속적으로 관심 가지고 이끌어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본 의원은 시정 발전을 위하여 집행기관과 건설적인 협력관계를 유지하면서도 견제할 상황이 되면 합리적인 대안을 제시하는 명분 있는 견제로 양주시 발전을 위해 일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양주시의회 김현수 의원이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여야 동수로 의장단 선출의 갈등을 빚었던 양주시의회가 윤창철 의장을 선출하고 본격적인 의정활동에 들어갔습니다. 협치를 통해 양주시의 발전을 이루겠다는 윤 의장을 만나고 왔습니다. 김호 기자입니다.
저를 지지해 주신 양주 시민 여러분과 저를 믿고 의장으로 선출해 준 동료 의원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의장 당선의 기쁨보다는 제구 대 양주시의회 전반기를 이끌어 나가는 막중한 임무와 책임이, 책임감이 눈앞에 놓여 있어 어깨가 무겁습니다. 제구 대 의회는 개헌 삼십 년을 넘어 새로운 미래를 향하는 첫 시작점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옥정 신도시 물류센터 사업 백지화를 위한 행정 절차에 돌입했습니다. 강수영 시장은 최근 열린 확대 간부회의에서 직권 허가 취소 지시를 내렸습니다. 앞으로 법률 전문가와 주민 등이 참여하는 티에프가 구성돼 시민과 약속한 실효성 있는 대책이 나올 것으로 믿고 있습니다. 양주 로컬푸드 사태 피해 보상 방안은 시급한 마련이 되어야 한다, 합니다. 양주 로컬푸드에 납품하던 농가 백삼십여 곳은 출자금과 대규모로 피해를 입었습니다. 양주시도 부실 운영에 책임이 있는 만큼 합리적인 보상 방안을 마련하는 데 시의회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 대유행 이후 수업 방식이 대폭 변경됐습니다. 원격 교육, 인터넷 강의 중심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에 스마트 기기 구매 비용 지원 등을 담은 양주시 입학준비금 지원 조례안을 제정하기 위해 다양한 계층의 의견을 수렴하고 있습니다. 또한 임태희 교육감이 내놓은 아이비 교육과정 운영학교 조성에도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아이비는 국제적으로 인정받는 유치원부터 고등학교까지의 교육과정입니다. 강수현 시장, 임태희 교육감과 원팀이 되어 경기북부 아이비 학교를 양주 서부권에 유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밖에 양주시 지하수 고갈이 심각해 조례 제정의 필요성을 느끼고 있습니다. 의회와 집행부가 서로 의미 있는 성과를 거두려면 협치가 필수적입니다. 시정을 이끌 민선 팔 기 지방자치는 환경이 많이 변화했습니다. 지방자치법 개정으로 인사권 독립 등 기초의회의 권한이 크게 늘었고 의석 분포가 달라지면서 의회의 구성도 상당히 변했습니다. 과거와 같이 집행기관이 일방적으로 밀어붙이거나 특정 정당에 의한 일방적인 의회 운영은 이제 불가능합니다. 의회와 집행기관을 흔히 새의 날개로 비유합니다. 견제와 감시도 필요하지만 소통과 신뢰는 협치를, 협치를 가늠하는 필수 척도로 시민 행복과도 직결됩니다. 적극적인 소통으로 상호 신뢰를 꾸준히 쌓는다면 지속 가능한 협치를 이뤄낼 수 있습니다. 협치는 시민의 행복입니다. 양주시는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하였습니다. 발전 잠재력을 터뜨리고 크게 도약해야 할 시기입니다. 목표를 세우고 커다란 변화를 위해서는 작은 일부터 정성을 다해야 합니다. 작은 목표를 향해 조금씩 전진하다 보면 성취하기 힘든 원대한 목표도 이 어느새 이루어낼 것입니다.
양주시 의회는 시민의 의견을 담고 여러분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작은 일부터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작은 일부터 정성을 다하고 행동으로 실천하면서 시민 여러분의 고통을 덜고 행복은 더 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엘지헬로비전과 농촌진흥청이 십 일 오전 농진청 제이 회의실에서 청년 농업인의 판로 확대 지원을 주 내용으로 하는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엘지헬로비전은 농진청과 이달 말부터 케이블 티비 기반의 양방향 상거래가 가능한 제철장터 티비몰에서 청년 농부 기획전을 열기로 했습니다. 또 청년 농업인 경영체를 선정해 청년 농부들이 생산한 농산물과 가공품을 제철장터 티비몰에 입점시키기로 했습니다. 양측은 전국 엘지헬로비전 지역 채널의 상거래 방송을 통해서도 판매를 돕기로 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지역의 생산업자들과 직접 대부분 일, 이 단계로 연결되어 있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커머스의 컨셉 자체가 어쨌든 원물을 생산하시는 분들한테도 조금 더 또 좋은 마진을 제공을 하고, 결국 이제 중간 유통 단계가 없어지니까 이걸 이제 구매하시는 분들한테 좀 더 싼 가격에 제공할 수 있다.
이번에 저희가 엘지 헬로비전하고 협력을 해서 그런 그 이제 판로와 관련돼 있는 소개를 하겠다고 했더니 많은 분들이 응모를 했습니다. 그래서 경쟁이 상당히 치열했던 걸로 저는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상당히 괜찮은 물건들을 저희가 소개를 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돼서 또 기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양측은 이번 업무 협약을 계기로 청년 농업인 경영체의 판매 지원을 확대해 나가자는 데 뜻을 모았습니다. 도민 공모로 진행된 새로운 경기도지사 공관 이름으로 도담소가 확정됐습니다. 도담소는 도민을 담은 공간이란 의미로 천육십구 건의 후보자 가운데 전문가의 심사를 거쳐 뽑힌 다른 여덟 건의 후보와 함께 도민 투표를 통해서 최종 선정됐습니다.
오늘 헬로티비 뉴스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